코인 트레이딩 비법 전자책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 번호로 문자 2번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 강프로가 준비한 리플 소식 가져왔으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리플 차트 먼저 보도록 할게요. 리플 소식을 보기 전에 일단 차트를 좀 보시면 660짜리 잘 지켜주면서 일단 반등이 나와줬죠. 일단 이전부터 중요하게 작용을 했던 제가 736 넘어가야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어디까지? 1100원까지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던 이 자리입니다. 이전에 중요했던 자리인데 이 자리를 일단은 건드려줬어요. 건드려주고 살짝 눌리는 이런 모습을 이번 주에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은 이렇게 이제 상승분을 반납을 하고 좀 매집이 좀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일단 매집의 움직임으로 조금 보시면 될 것 같고, 당장 이렇게 움직이지 않는다고 뭐 답답해 하실 필요 없습니다. 어차피 장기적으로는 잘 가줄 거기 때문에 이런 지금 현재 가격에 너무 이리이비 하지 마셔라, 이렇게 좀 설명드리겠고, 리플 기사를 좀 가져왔습니다. 또 신박하게 또 가져왔으니까 또 보시면 첫 번째 뉴스는 XRP 원장은 주요 스마트 계약 허브로서 이더리움을 추월할 준비를 하고 있다. 또 굉장한 기사가 또 나왔는데 또 읽어보시면 리플이 개발한 오픈소스 분산 원장인 XRP 레저는 기능을 크게 확장하고 선도적인 블록체인 생태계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할 주요 기능 업데이트를 준비를 하고 있다. 저명한 XRPL 프로젝트인 덱스파이의 최근 17개 부분 thread에 따르면 분산형 금융 DeFi, 규정 준수, ID, 데이터 등과 관련된 최첨단 기능을 구현하려는 야심찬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술의 단순화 편을 읽어보시면 세부사항은 매우 기술적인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이러한 새로운 기능의 의미는 일반 XRP 보유자 및 XRPL 기반 애플리케이션 사용자에도 심오하다. 간단히 말해서 업데이트는 유동성을 높이고 자동화된 시장 형성을 통합하고 발행자에게 자산에 대한 더 많은 통제권을 부여하고 자주적 디지털 ID를 활성화하고 보다 스마트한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을 허용하고 규제 준수를 보장한다. 이는 금융기관, 개발자 및 개인 전반에 걸쳐 XRPL의 유동성과 채택을 촉진할 것이다. 이렇게 조금 나와 있고, 네이티브 자동화된 마켓 메이킹 읽어보시면 가장 기대되는 업데이트 중 하나는 XLS 30D로 처음에는 XRPL의 기본 AMM 자동화된 시장 조성 유동성 풀을 도입한다. 이렇게 좀 얘기가 나왔는데, AMM은 전통적인 구매자와 판매자 없이 유동성을 제공하는 스마트 계약이다. 그들은 이더리움과 같은 플랫폼에서 엄청난 DeFi 성장을 주도했다라고 했습니다. 읽어보시면 XRPL의 AMM 통합은 XRP와 발행된 토큰 간의 교환을 가능하게 하여 전반적인 유동성을 증가시키고 유동성 공급자는 거래 수수료를 통해서 수동적 수익도 얻을 수 있다. AMM은 최적의 토큰 가격을 위해서 덱스터 분산형 거래소와 이익을 공유를 한다고 합니다. 이런 것들로 계속해서 좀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향상된 자산 통제를 읽어보시면 주요 스테이블 코인 발행자 및 금융기관의 경우 XLS39D 또는 clawback이 중요한 자산 제어 기능을 추가를 한다. Clawback을 사용을 하면 규제 준수, 조사 또는 보안과 같은 이유로 필요한 경우 XRPL의 자산을 취소하거나 동결할 수 있다고 해요. 중요한 것은 이것이 XRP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겁니다. 환수 옵션은 토큰 발행자의 자발적인 선택이다. Clawback을 통해 제공되는 자산 통제는 XRPL을 주요 스테이블 코인 프로젝트에 더욱 매력적으로 만들고 기존 분산형 금융 시스템을 연결한다라고 합니다. 또 이렇게 자주권 신원을 통해서 이렇게 분산 식별자, 디지털 신원을 가능하게 하는 분산 식별자 DID를 또 통합을 한다고 해요. 또 DID가 모든 도메인에서 상호작용할 수 있는 사용자 소유의 독립적인 아이디를 허용해서 연속성을 제공하고, 이게 또 블록체인 또는 분산 원장에서 발행된 분산되고 암호화되어 검증이 가능한 그런 청구다라고 좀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이렇게 W3C DID 표준을 구체적으로 구현을 해서 이렇게 연결된 앱 서비스 내에 전반에 걸쳐서 사용자를 위한 휴대용 디지털 ID 시대를 열 것이다. 이것은 또한 더 넓은 생태계를 확장을 시킨다. 다음으로 미래를 내다보며 이제 향후의 움직임을 얘기를 해주는 것 같은데, 레저의 개발자와 커뮤니티는 의미 있는 기술 혁신에 전념하고 있다. 이러한 향후 기능을 표면적으로만 살펴보면 XRPL의 미래는 매우 유망해 보인다. XRPL의 빠른 속도, 저렴한 비용 및 안정성을 활용함으로써 개발자는 신뢰할 수 있는 블록체인 기반에서 고급 DeFi, 유동성, 규정 준수, ID 및 데이터 솔루션을 제공을 할 수가 있다. 암호화폐 보유자와 XRP의 팬의 경우 이러한 개발은 실제 블록체인 유틸리티 및 채택의 최전선에서 선구적인 원장으로서 XRPL의 위치를 확고히 한다. 미래는 밝고 흥미로워 보입니다. 포스트 XRP 레저는 주요 스마트 계약 허브가 캡틴 알트코인에 처음 등장함에 따라서 이더리움을 추월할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조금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정말 점점 더 발전을 해나가는 리플사의 움직임이 기대가 됩니다. 다음 기사로 봐서 업홀드, 최근에 XRP와 협력을 맺은 기업이죠. XRP 업홀드에 4% XRP 캐시백을 해준다고 합니다. DFX 상장 폐지 중에 XRP 채택에 대한 희망이라는 기사예요. 읽어보도록 할게요. 업홀드는 영국 XRP 사용자에게 4% 캐시백을 제공하여 유틸리티를 강화하고 SEC 입장에 대응을 한다고 합니다. 캐시백은 해외 수수료 없이 월 100파운드에 도달할 수 있고 잠재적으로 XRP 채택 및 가격 상승을 촉진할 수가 있다.
뉴욕 DPS는 암호화폐 감독 체계를 업데이트해서 승인된 토큰 목록에서 리플을 제거를 했다. 이거 보시면 리플랩스의 전략적 파트너인 업홀드는 영국의 XRP 매니아들에게 매력적인 기회를 공개를 했다고 합니다. 영국 고객은 이제 일일 XRP 지출에 대해서 상당한 4% 캐시백을 누릴 수 있다고 해요. 이거 정말 좋은 거거든요. 우리나라도 좀 왔으면 좋겠는데, 이는 XRP의 디지털 통화로서의 유용성을 강화하기 위한 이런 조치다. XRP를 계속해서 알리는 이런 작업을 업홀드랑 같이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계획은 XRP가 투자증권이라는 미국 SEC의 주장에 대한 강력한 반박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시면 이게 좀 좋은 게, 이게 매일 지출을 할 때 업홀드의 영국 고객이 지출을 할 때 이게 최대 100파운드 캐시백을 받을 수 있고 전 세계 어디서나 해외 수수료가 없다고 합니다. 정말 긍정적인 이런 기사가 아니지 않나 생각이 되고, XRP 커뮤니티는 특히 XRP의 지위에 그림자를 드리운 리플과 SEC 간의 최근 법적 싸움 이후 이러한 발전을 간절히 기다려왔습니다. 업홀드의 캐시백 제안은 XRP가 일상적인 거래에 가치가 있다는 점을 사용자에게 확신을 시켜줍니다. 게다가 업홀드는 해외 거래 수수료 부담 없이 캐시백 보상이 월 100파운드까지 인상될 수 있다고 약속을 했다고 합니다. 이 매력적인 인센티브는 XRP 채택을 촉진하고 잠재적으로 가격을 인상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암호화폐 환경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뉴욕 금융서비스부 DFS는 암호화폐 감독 프레임워크를 개정하여 승인 목록에서 리플 및 기타 여러 토큰을 제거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암호화폐를 둘러싼 규제 환경에 더욱 불확실성을 더한다. 그리고 지속적인 규제 변화가 특징인 암호화폐 세계에서 업홀드의 캐시백 제안은 XRP 애호가들에게 희망의 등불 역할을 한다고 해요. XRP는 지난 24시간 동안 업홀드의 캐시백 계획은 XRP를 보다 광범위하게 채택하고 보다 유리한 시장 궤도를 향해 추진하는 데 필요한 촉매제가 될 수가 있다 나와 있습니다. 정말 괜찮은 그런 뉴스로 좀 보여지는데, 업홀드랑 뭐 최근에 이렇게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얼마 안 되는 기간에 이렇게 캐시백 제한까지 정말 괜찮은 뉴스가 아닐 수 없습니다. 100파운드까지 점점 더 리플 세계를 확장하기 위한 리플사와 업홀드의 노력을 지금 보고 계신다. 다음 기사로 와서 업홀드가 XRPL과 통합되면서 XRP 커뮤니티의 첫 번째 이점, 이 기사도 좀 읽어볼게요. 선도적인 금융 블로그인 월스트리트 불스와의 인터뷰에서 업홀드의 CEO는 XRP 커뮤니티에 흥미로운 소식을 공개를 했습니다. 이 영상에 따르면 업홀드가 레저와 이제 통합해서 자체 관리형 지갑을 곧 출시할 것이다, 이렇게 좀 밝혔다고 합니다. 현재 업홀드 사용자는 업홀드 지갑에서 다른 지갑으로 특정 작업을 이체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는 업홀드가 아직 이러한 특정 암호화폐 자산을 지원할 수 있는 블록체인과 통합이 되지 않았기 때문이다. 얘기가 나오는데 업홀드는 9월까지 XRP 레저와 통합된 자체 관리형 지갑인 업홀드 볼트를 출시할 계획이다라고 밝혔습니다. 실제로 이것은 암호화폐 커뮤니티 리플사와의 통합을 통해서 업홀드 볼트 사용자는 세파이의 편리함과 자체 관리형 지갑의 궁극적인 보안을 결합한 플랫폼을 경험하게 된다. 이게 통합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XRP와 함께 협업을 통해서 자체 관리형 지갑의 궁극적인 보안을 결합한 플랫폼을 만들게 될 것이다. 특히 업홀드 볼트에서는 모든 사용자가 3개의 키를 받게 되는데 이 중 2개의 키는 사용자에게 남아있고 세 번째 키는 백업 시 업홀드 볼트에 유지가 된다. 이는 보안을 단순화하고 사용자에게 권한을 부여하려는 노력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 정말 괜찮은 움직임이 계속해서 업홀드를 통해서 나오고 있고요. 이제 고객은 업홀드에 의존하지 않고 자금을 이동할 수 있고, 예를 들어 앱이 다운된 경우에도 사용자는 원하는 경우 원하는 곳으로 자금을 이동을 할 수 있다. 그러나 자금은 여전히 업홀드 거래 플랫폼에 근접해 있다. 따라서 업홀드 볼트 사용자는 자체 관리형 지갑에서 자금을 인출해서 지갑의 전체 보안을 유지하면서 플랫폼에서 거래를 할 수가 있다. 이는 사용자만이 지갑 키의 유일한 소유자가 되므로 달성할 수 있다. 이 특전 외에도 업홀드 볼트는 다중 체인 자체 관리형 지갑이 될 것이다. 따라서 사용자는 여러 레이어 1 체인을 통해서 자금을 간단하게 이체할 수 있다. 업홀드 볼트 사용하면 복구 키 여행도 쉬워진다. 일단은 키가 지금 총 3개를 준다 그랬는데 이런 키를 이제 개인화를 통해서 백업도 하고 개인화를 통해서 좀 자유롭게 사용자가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이런 지금 생태계를 만들어가고 있다. 마지막으로 업홀드 CEO는 암호화폐가 일을 더 쉽게 만들기 위한 것이고 이 경험을 대중에게 제공하기를 기대하며 결론을 내린다. 마지막으로 그는 9월 XRPL 출시를 기다리며 XRP 커뮤니티가 업홀드 볼트와 가장 먼저 상호작용하는 것을 보고 싶다. 이렇게 좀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서로 이렇게 협력을 해가면서 결국에는 업홀드 카드 사용자한테 XRP로 4% 캐시백까지 제공하는 이런 지경까지 이르렀습니다. 어디까지 이렇게 성장할지 모르겠는데 정말 미래가 기대가 되는 그런 뉴스였다. 이렇게 조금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앞서서 좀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렇게 업홀드를 통해서 이제 영국도 그렇고 뭐 각 나라마다 XRP가 점점 이제 심어지고 있습니다. 은행을 대체하려는 XRP의 노력에 정말 박수를 쳐주면서 영국 업홀드와의 협력을 통해서 계속해서 이렇게 사용을 유도를 하는 이런 이벤트들을 계속해서 하고 있고, 이렇게 개인적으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끔, 좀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게끔 이런 서비스들을 제공하기 때문에 XRP를 안 쓸 이유가 없다. 앞으로도 말씀드리겠지만 XRP 지금 현재 가격이 지금 이렇게 뭐 싸다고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어느 정도 손절 물량을 받아내고 기관들 매집 이후에 들어 올릴 걸 생각을 해야 됩니다. 계속해서 뭐 낙관적인 반응, 뭐 비관적인 반응 이렇게 있지만은 차트적으로 봐도 아직 멀었다. 아직 멀었다라고 감히 말씀드릴게요. 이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전고점도 넘어야 되고 역사적 고점도 넘어가야 되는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습니다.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으니까 어느 정도 기관들 매집하고 나스닥 상장도 하고 이렇게 계속해서 그런 와중에서 생태계 확장을 해가면서 결국에는 XRP 전송 비용 같은 것도 상당히 저렴하지만 앞으로는 물가 상승률 이런 것도 비례를 할 것이고, 그리고 호재 이런 거에 따라서 가격이 천차만별로 올라갈 거예요. 그때가 되면은 가격이 그렇게 싼 가격은 절대 안 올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정말 너무 비싸게는 아니고 어느 정도 합리적인 가격은 가겠지만 기본적으로 10,000원 이상은 돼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어요. 10,000원부터 해서 쭉쭉 올라가는 모습 좀 기대를, 기관들이 들어오면서 기관들이 물량을 어느 정도 흡수하면서 갈 겁니다. 흡수하면서 좀 크게 갈 거니까 조금 기다려 보시고 당장 단기 움직임에 너무 이리이비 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리플 뉴스 여기까지입니다. 강프로였습니다.